지금 민주당이 쑥대밭 됐다면서요? 예.
계속 대고는 있는데 <laughs> 많은 국민들이 거기에 크게 지금 네, 반응을 안 하고 있어서 제 속이 탑니다.
<laughs> 아, 맞네. 예. 네. 아, 그러니까요.
네.
아, 이 홍앵커님은 예, 이분 예, 미리부터 알고 계셨다고 하시는데 저는 사실 처음 듣는 의원이에요.
그래서 저 뭐 제가 친분이 있는 건 아니고 이런 의원이 있다 정도는 알고는 있었는데, 네.
네. 네. 저는 아예 그 몰라가지고 확실히 홍 앵커님이 이제 국회 방송에 계시다 보니까 여야를 이제 다 이렇게 기계적으로라도 이제 중립적으로 이렇게 다 다루다 보니까 예.
그죠. 그리고 뭐 아마 이 여야, 그러니까 보통 기자들이 여당 출입, 야당 출입 있긴 한데 왔다 갔다 하는 친구들은 아마 대체적으로 좀 많이 알긴 할 거예요.
네. 음.
네.
저는 이제 기간이 짧다 보니까 또 그 안에서 이제 뭐랄까요? 이 아침 뉴스 위주로 다루다 보니까 사고 친 사람들 위주로 많이 기억을 하게 돼요. 예. 아니면 사고 친 사람의 과거를 조사하다 보니까 그 옆에 같이 있었거나 이런 사람.
네. 네.
근데 이런 사람은 잘 몰랐는데 민주당의 장철민 의원이라고 있다고 합니다. 이 내용 한번 들어가 보시죠. 당이 공천헌금 의혹에 단호했는가? 특검해야 된다라고 해서, 어? 민주당에서? 이거 의미가 있죠. 민주당 최초의 이견이 등장을 했어요. 이거 굉장히 젊어 보이네요, 이 사람.
네, 젊어요. 제가 알기로는 저보다 어렸던 것 같기도 하고.
예. 오, 야, 공천헌금을, 네, 몇 살인가요, 이 사람?
근데 네. 제가 지금 찾아볼게요.
예. 특검을 해야 된다라고 밝힌 게 처음이래요. 이번이 처음이죠. 예.
네.
난 재선 의원이요?
여기 그리고 재선이고요. 83년생이네요.
83.
네.
예, 어허. 저랑도 별 차이가 안 나네요. 그래서 여기에서 아침 저널 인터뷰, 예, 이제 BBS 라디오에서 이제 인터뷰를 했다는데 공천헌금 관련된 건에 대해서 당이 국민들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 만큼 단호한 모습을 보여줬는지 저도 의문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사람 선거에 나가나요?
네. <laughs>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야, 존재감은 확실하게 알렸겠군요.
네.
예.
아무래도 이제 선거를 치르는 지역이 예를 들어 호남이다 뭐 이러면 이런 얘기 안 했겠죠.
네.
이분이 지금 네, 대전 충남.
맞네요. 수도권이겠죠? 아하.
네, 여기 이제 특별시장 출마를 선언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민심에 대해서 영향을 혹은 이걸 신경을 쓰지 않을 수가 없겠죠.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원칙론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군요.
그렇죠.
아, 그럼 출구 전략도 있겠어요. 예. 이렇게 해서 얼굴을 알리고 난 다음에는 또 이제 뭐 당과 또 어떻게 협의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저 재미난 얘기 들었던 게 이거 이렇게 얘기하면 당내에서 공천 받을 수 있겠냐.
예.
<laughs> 공천 탈락이다. 이런 얘기 있던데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대전 충남 같은 경우는 가장 강력하게 거론되는 사람이 누굽니까?
그거 100% 그럴 것 같은데? 예. 네, 그러니까요.
강훈식이잖아요. 네, 그래서 아마도 본인이 그거 알면서도 출마했다는 거는 이번에 인지도를 좀 쌓겠다. 이 지역에서 뭐 그런 의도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어차피 안 될 거.
그래서 본인은 이제 그렇죠. 중도적인 뭐 합리적인 목소리를 내는 사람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지 않나 생각됩니다.
예. 아, 그 뭐지, 장기적 전략으로는 뭐 괜찮을 수도 있겠어요. 이거 보니까.
네.
예. 그래서 송언석 원내대표가 민주당이 특검을 회피한다라는 것은 6.3 지방선거도 뇌물공천을 하겠다라고 선언하는 거나 다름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면 지금 특검이 공천 뇌물 특검이잖아요.
그럼요.
여기에 대해서 밝히지 않고 덮겠다라는 얘기인 즉슨 예를 들어서 민주당이 2차 특검에 대해서도 본인이 국민들이 이제 지방선거에서 국민들이 선거를 해야 되는데 선거에 영향을 미칠 만한 여기에 대해서 이 특검 정국을 끌고 가는 건 옳지 않다라고 이야기했으면은 저는 이것도 인정할 수 있겠어요. 근데 지들 특검은 이미 특검 정국으로 만들어놨잖아요. 이번에 2차 특검은 지방선거 끝날 때까지도 계속 이어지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자기들이 공천 뇌물 특검을 하지 않겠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예, 여기에 대해서 반성하고 있지 않다. 즉 기존에 했던 방식의 공천 방식이 크게 달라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리고 지금 우선은 오늘 나온 기사를 보니까 이번에 아무래도 논란이 됐기 때문에 이번 지방선거에서 공관위에는 현직 의원들을 좀 배제하겠다 이런 얘기를.
예. 네. 아, 그게 서울 얘기 아니었어요? 저도 아침에 뉴스를 봤는데 서울.
그러니까 이게 딱 서울이라기보다는 전체적으로 그리고 모두 배제가 아니라 배제하려고 노력하겠다더라고요.
예. 네. 노력하겠다.
네. 그러니까 들어갈 수도 있는데 좀 빼려고 노력하겠다라는 거였고, 그리고 제가 볼 때 민주당에서 저 특검 받기가 진짜 어려울 것 같고 어떻게든 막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김경 같은 경우가 논란이 됐던 게 서울시 강서구 때잖아요.
어. 예. 어. 예.
그럼 좀 꽤 지난 시점인데 지금 2023년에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때도 지금 돈이 왔다 갔다 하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아, 맞다. 예.
이때 누굽니까 특히나?
아, 김태우.
그건 우리 국힘이고 국힘은 <laughs> 전혀 민주당의 지도부들 그 당시에 이재명 대표였죠.
예. 예. 어, 예. 네. 예. 네.
그리고 밑에 조정식 이런 사람들이 공관위원장 하고 이랬었단 말이에요.
음. 예.
조정식은 지금 특보로 가 있잖아요.
네.
현재 민주당의 주요 이 당직을 맡고 있는 사람이 그 당시에도 뭐 이름만 바뀌고 뭐 자리만 바뀌었지 비슷하단 말이에요.
아, 그랬겠군요.
그럼 이거 한번 털리기 시작하면 민주당 어마어마하게 흔들릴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볼 때 민주당은 어떻게든 저거 특검 무조건 피하려고 할 텐데, 그렇지만 우리는 여기에서 더 열심히 그래서 특검을 할 수 있도록 해야죠.
예. 예. 음. 네. 음.
네.
아니, 당내에서 호텔 경제학처럼 이렇게 돈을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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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마지막에 돌려줬죠? 예. 결과적으로 예, 뭐 <laughs> 발생한 돈은 없습니다만 민주당의 생기가 돌았습니다.
네.
이러면서 이게 뉴노멀이라고 해버릴 수도 있을 텐데 왜 이렇게까지 틀어막지? 그래도 아직까지는 국민을 두려워하는 게 조금 있나?
아니 그리고
그 선거 앞두고 있어서.
있죠. 그리고 선거, 특히나 이게 다 지방선거 관련된 인물이잖아요.
예.
김경 자체가.
네.
그리고 김경 지금 녹취록 나오는 거 보면 민주당 내부에서 이 지방선거 관련해서 돈 자체가 항상 그냥 돈이 아주 당연시되게 거래됐다라는 말투, 그런 류의 녹취록이 굉장히 나오고 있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요.
근데 저는 제가 보궐 어쨌든 지방의회 선거를 뛰었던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저 국민의힘에서 그런 얘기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아니, 민주당 지금 보니까 그 김경 녹취록 얘기, 강선우 얘기 보니까 단가표 같은 게 있던데요.
그쵸. 시세표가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공천만 얘기를 하면 그 김경 녹취록에 보면 돈을 어느 정도 준비해야 되는 걸 아주 당연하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네. 네. 네.
아, 돈도 이게 아니라 너무 당연한 그런 대화를 보면 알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아주 민주당에서는 일상이다 라고 보여져서 이거 당연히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야.
그리고 이렇게까지 돈을 주면서 하면 그 다음에 무슨 생각하겠어요? 본전 생각 안 하겠어요?
본전. 예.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결국적으로 썩을 수밖에 없는 그 사태를 계속해서 지금 반복적으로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 조선 말기에 실제로 이 민초들이 굶어 죽은 아사를 한 원인에는 그 당시에 식량이 뭐 흉작이 들어가지고 소출량이 낮아서가 아니래요.
아, 그쵸.
예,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 매관매직 때문에 사람들 본전 뽑으려고 그 밑으로 줄 빠따 내려오듯이 계속 더 많이 걷어내다 보니까 그 민씨일가에서 시작한, 예, 그 이 매관매직이 이 민초까지 내려오면 너무나 많이 수탈해 버리는 거예요.
그럼요.
사람이 굶어 죽는 일까지 발생할 정도로.
그리고 지금 김경 하는 걸 보면요.
예.
김경이 그 현직 의원한테 얘기하려, 그러니까 본인 협조해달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현직 의원한테.
예.
근데 그 중간 단계도 거쳐요. 근데 그 중간 단계에게도 돈을 줘요.
음.
그러면 이 사람은 어마어마하게 쓴 거고.
음. 수수료까지 있구나.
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laughs> 당연히 본전 생각이 더 날 거 아니에요.
예.
이 단계들을 거치면서.
야.
그래서 민주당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썩어 있다.
야. 야, 그 정도면 자영업 신고해야 되지 않나요? 야, 아니 영화 왕의 남자에 보면은 그런 얘기 나와요.
네.
이게 좀 뇌물 받아먹은 관료가 임금이 딱 알게 되니까 그럼 네 놈한테 관직 내려줄 때 돈 한 푼 안 받은 나는 뭐냐 이러면서 막 발로 막 밟거든요. 사실 그렇잖아요. 지금 현재 이런 자리라는 게 다 국민들이 권한을 위임한 거잖아요.
네.
우리가 그들에게 권한을 위임할 때는 돈 한 푼 안 받았어요? 오히려 우리가 세금으로 뜯기고 있지. 근데 지들끼리 이렇게 돈을 주고받는다고요?
네.
밟아야지. 야, 와, 뭐 이런 것들이 다 있냐?
그래서 이거는 정말로, 네, 많이.
아니, 저는 수수료 얘기는 좀 전에 처음 들었거든요.
<laughs> 아, 중간에? 네.
예, 야, 이거 대박이다, 진짜.
그러니까 중간에는 뭐 시의원 해가지고 아는, 그러니까 그 자기의 목표물인 현직 뭐 의원한테 가기 위한 중간 다리죠.
예. 네. 야, 그러니까 이게 또 당내선 그 전당대회 때는 돈봉투 사건에 공천, 아, 그러니까 돈봉투 사건이 그때 뭐 보니까 300만 원 뭐 이런 정도 규모였잖아요.
네. 그렇죠.
아, 그 당내 그 전당대회가 뭐라고 그게 300만 원이면은 나머지는 알만하네요, 대충.
그러니까, 예. 그쵸. 그러니까 전반적인 이게 민주당의 지금 분위기고 풍토였던 것 같거든요.
예. 아, 그 돈이 어디서 나서 그렇게 빙글빙글 돌까? 그거 다 우리 세금일 텐데.
강선우 보세요. 저 강선우 그 재산 1억 신고했잖아요.
그러니까. 예.
근데 현금이 1억이 있었다고 하잖아, 집에.
<laughs>
<laughs> 아니, 그러니까 돈은 전 재산이 1억인데 현금이 집에 1억이 있고, 옷은 한 1,000만 원짜리 입고, 뭐 시계 1,000만 원짜리 하고, 그래서 아, 인생은 저렇게 살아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 스카프 얼마짜리예요? 그것도 꽤 돈이 나갈 것 같은데? 그거 엄청 많잖아요.
그것도 제가 뭐 에르메스 뭐 이런 거 하면 한 100만 원, 그러니까 100만 원짜리였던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뭐 입는 옷이 그럼요.
예. 이야. 근데 되게 많지 않아요, 스카프? 예.
그래서
우리가 또 잊지 말고 챙겨줘야 될 게 서영교 의원도 스카프 많죠. 예, 티가 안 나서 그러지.
제가 몰랐다잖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서영교 의원님.
<laughs> 예.
내가 10년 바라보면서 우리 서영교 의원님이 스카프 하는지 몰랐어요.
그래. <laughs>
네. <laughs>
그게 안 보였대. <laughs> 너무 웃긴다 진짜. 10년을 봤는데. 야, 마스님께서 그니까 얼마 얼마가 정해지지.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야, 와, 참 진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우린 안 줬음. 예, 정신 차려님께서. 예, 저도 이 내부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아는데, 예, 진짜 저도 이게 돈이 오가고 뭐 이러는 거는 사실은 예, 못 봤어요.
그러니까 뭐 일부 진짜 말 그대로 휴먼 에러가 있을 수는 있죠. 그걸 우리가 다 막을 수는 없지만 국민의힘은 시스템적으로 그런 에러가 있다라고 보기 어렵거든요.
예, 네, 맞아요.
근데 민주당은 정말 시스템 에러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니까요.
네.
아예 국민의힘은 뭐 비슷한 게 있기는 있다면은 아예 공식화된 건 있어요. 예를 들어 뭐 그 비례대표 나간 사람이 공천 기탁금이 이제 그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가지고 좀 힘들게 한다.
네.
이거는 뭐 공개된 거잖아요. 근데 민주당은 어이구 참 이게.